건강보험 이야기. 대한민국에도 건강보험이 도입된 지 어느덧 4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제 10년 후면 제도 시행의 역사는 반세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1977년 본격적인 제도 시행 후 가장 빠른 시기인 12년이라는 세월이 경과 후 전 국민보험 적용이 가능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또한 11년 만에 다보험자 방식에서 단일보험자 방식으로 운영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 시대적인 국민들의 욕구와 의료 환경의 변화 속에서 제도가 발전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욕구 변화를 수용하려면 보험의 운영의 원리에 맞는 원칙을 고려하여 시대적인 흐름을 관찰할 필요성이 대두되는 시점이라고 봅니다. 변화에 따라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통찰이 중요합니다. 시대 흐름에 따라 의료보험이라는 용어와 건강보험이라는 용어의 해석 방법이 적용 취지에 따라 의미가 다르게 표현되기도 합니다. 병의원에서 발생한 의료비에 대하여 그 비용의 일부나 전부를 급여하는 방식인 경우를 의료보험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건강보험이란 용어는 가입자가 의료를 필요로 하는 상태가 되었을 때 의료비용을 보험자가 비용의 일부나 전부를 부담하는 방식의 보험제도 영역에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